지난 광복절 경축사에 문재인 대통령이 안동 임청각을 비중 있게 언급하면서 정부 부처가 임청각 복원에 적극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티비토론 이슈진단에서는 임청각 복원 문제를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한 집에서만 무려 아홉 명의 독립운동 서훈자를 배출한 안동 임청각. 그러나 임청각 바로 앞에 일제가 철도를 건설하면서 크게 훼손된 상태가 여전히 복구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에 사십육 회예요. 누워 있으면 이 뭐 자기 이 머리 위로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소음이 있기 때문에 에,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임청각의 아픈 역사가 지난 광복절 경축사를 통해 극적으로 부각되면서 임청각 복원 문제가 범정부 과제로 떠올랐고, 지난 목요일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
단순한 어떤 문화재 복원이라기보다는 선양, 보훈 선양 사업을 통해서 기념공원이라든지 학술대회 또 주변 환경 정비를 통해서 우리가 이걸 복원하는데 그런 초점을 맞췄던 그런 회의였습니다.
복원을 위해선 매각과 상속을 거치며 얽히고 설킨 소유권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이천십 년 대법원 판결로 가닥은 잡혔지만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닙니다.
다만 등기라든가 이러 보면 재판 결과 보다가 등기라 하는 하위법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완전 정리가 안 돼 있거든요.
소유권은 특별법을 통해서 해소하고 임시정부 기념관을 임청각 인근에 유치하자는 주장도 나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은 이미 이제 서울에서 터를 갖고 벌써 국회에서 예산이 통과되어서 실시 설계로 가고 있으니 여기에서는 석주선생 기념관이나 또는 그 어디 범주의 기념관이면 좋지 않겠나.
안동 임청각 복원의 필요성과 경북의 독립운동사를 자세하게 살펴본 안동 엠비씨 티비토론 이슈 진단은 내일 밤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됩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